자, 오늘 이제 수업할 내용은 개발자를 위한 실무 튜닝. 자, 이렇게 이제 한정해서 제가 수업을 할 겁니다. 이제 데이터베이스 튜닝은 뭐 서버 튜닝, 물리적 튜닝, 뭐 또 SQL 문장 튜닝, 뭐 디자인 튜닝, 뭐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개발자로 취업을 할 것이고요. 그래서 DBA나 이런 쪽은 여러분들이 할 업무는 일단 아니라고 보고 저희하고 이제 불필요한 업무 부분은 제외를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약 3일 내지 4일이면은 이제 만 5년차 정도 실무 수준을 가정하고 이제 필요한 튜닝 기술을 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일단 optimize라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 optimizer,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스펠링을 제가 이제 써보면은요, OPTIMIZE, 이제 optimize가 최적화하다라는 뜻이고 ER이 붙으면은 최적화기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영어로 그냥 그대로 발음을 optimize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한글로 하자면은 최적화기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뭘 최적화하느냐 라고 하면은요, 제가 이제 또 <clears throat> 이제 강의 자료를 제가 이제 나눠 드렸는데, 저기 보시면 이제 그 optimize에 대한 이제 정의가 나옵니다. 그 SQL 문장을 분석해서 가장 빠르게 이제 실행할 수 있는 실행 계획을 우리가 결정해주는 알고리즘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이 특정 알고리즘 이름을 오라클 DBMS를 깔면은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기능을 수행할 텐데 그 많은 기능 중에서 어떤 소프트웨어 이제 어떤 모듈 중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select 문을 날렸을 때 이 SQL 문을 분석해서 가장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실행 계획을 결정해주는 그 알고리즘을 최적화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일단은 뭐 저희는 이제 한번 실행 계획을 잠깐만 제가 한번 간단한 거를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콧 계정으로 이렇게 연결을 scott_tune으로 제가 일단 연결을 했는데, 제가 select star from emp는 뭐 7369, 뭐 아주 간단한 이제 query문입니다. 자, 제가 이걸 이렇게 여기 보면 실행 계획이라는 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제가 여기 보면 현재 SQL의 실행 계획을 내가 이렇게 선택을 하면, 자, 이 방금 이 SQL 명령문을 실행할 때, 자, 실행할 때 어떻게 해서 이제 실행할 것인가? 여기는 보니까 table access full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테이블 전체를 다 뒤져가지고 이 SQL 명령문을 실행하겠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우리 했던 거, 자, 이거는 모든 기수가 다 알 거예요. create index i underbar index emp underbar empno라는 칼럼에 대해서 인덱스를 만들겠다. 인덱스를 만드는데 어디에? Emp 테이블에 empno라는 칼럼에 대해서 인덱스를 만들겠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인덱스를 생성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난 다음에 다시 제가 실행 계획을 보니까 방금 제가 만들었죠. IEMP, EMPNO라는 인덱스에서 먼저 7369라는 이제 이 직원 번호를 이용해서 row ID를 찾고 row ID에서 이제 이렇게 실행하겠다. 자, 그럼 아직 실행한 거 아니에요. 이건 이제 실행 계획이거든. 오라클 DBMS가 이 SQL 명령문을 이제 이렇게 이제 실행할 건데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게 이제 이 SQL 명령문을 실행할 것인가를 분석해서 이제 그 실행할 계획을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실행할 계획이에요. 이 계획을 세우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걸 실행하거든. 이 실행 계획을 세우는 어떤 알고리즘을 저희는 뭐라 그런다? Optimizer다. 이제 최적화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거 이제 우리 여기 이제 그 145페이지에 이제 요 그림을 잠깐만 보시면은요. 자, 이 SQL 명령문을 뭐 이렇게 이제 optimizer는 이제 이러한 여기 있는 이 다이어그램 순서대로 작동을 합니다. 자, 이 optimizer는 SQL 명령문을 받으면 이제 뭘 하느냐면, 이 안에 보면 이렇게 parser라는 놈이 있어요. 자, 이 parser라는 놈이 있는데 이 parser라는 게 이제 뭐 하는 거냐면 SQL 명령문은 우리 개발자가 거의 이제 자연어에 가깝잖아요. 영어지만 이걸 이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엔진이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어떤 코드로 변환해 주는 놈을 pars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바라는 language 여러분들 아시지만은 그거 그냥 영어로 막 짜잖아요. 그거를 컴퓨터 기계가 실행할 수 없습니다. 이제 사람이니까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쉽게 이제 우리가 논리적 사고할 수 있는 자연에 가까운 language로 이렇게 내가 짜면 기계가 그대로 실행을 뭐 machine이 못하니까 어떻게 컴파일러라는 게 있죠. 이 컴파일러가 이제 이 기계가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코드로 바꿔주는데, 마찬가지로 오라클 DBMS도 그냥 우리가 날리는 select문은 이건 그냥 자연에 가깝기 때문에 그대로 실행을 못합니다. 이걸 오라클 실행 엔진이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어떤 코드로 바꿔주는 거를 우리가 이제 parser가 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SQL 명령문을 parser가 받았어요. 받으면 일단은 여기 보면 뭐 data dictionary라고 해놨잖아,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query를 뭐 이렇게 날렸다 이거지. 이제 select star from empno e name from emp다. 제가 이걸 날렸는데 내가 이렇게 날렸어요. 뭐 호호. 이거는 뭐 아예 그냥 뭡니까? parsing 자체를 할 필요가 없죠. 호호라는 그 칼럼은 테이블은 없잖아요. 뭐 AA 이런 칼럼도 없고. 자, 그래서 parse라는 놈은 제일 먼저 사실 뭘 하냐면 data dictionary에서 이런 object가 있나 없나, 여기서 이제 이런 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실행하는 명령문이 select 문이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view라든지 테이블이 올 수 있죠. 아, 이런 object 이걸 보고 아, object 타입이 테이블에 대해서 살피는 거 없다? 그럼 view가 있냐? 없다? 그럼 아예 할 필요 없는 거죠. 칼럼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런 객체 확인 절차를 먼저 거칩니다. 이 parse라는 작업은 parsing하기 전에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딱 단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있다. 있다면 이제 뭘 하냐면은 또 이 권한이 있냐 없냐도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사용자가 로그인 했는데 과연 그러면 이게 EMP라고 했는데 EMP 테이블에서 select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나 없나. 물론 지금에는 당연히 이제 권한이 있는 거죠. 이런 권한 체크도 다 한단 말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data dictionary다라고 되어 있어요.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뭐 상식으로 알고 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절차가 다 거치면 이제 실행 계획이라는 걸 세워야 돼요. 자, 객체 확인도 했고 이런 테이블이 있다. 그 다음에 칼럼도 있다. 뭐 그다음 권한도 있어야 야를 갖다가 이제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코드로 바꿔줄 거 아니에요, 그죠? 아직도 실행할 수 있는 코드로 바꾸긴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이제 뭘 하냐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optimize mode라고 되어 있잖아. 자, 최적화기 모드. 자, 그래서 이 최적화기는 우리가 SQL 명령문을 가장 빠르게 우리가 실행할 수 있는 형태의 최선의 어떤 그 실행 계획을 세우는데 이 최적화기가 또 그냥 좀 단순하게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자, 여기 클릭해 볼게요. 여기 보면 자, 하나씩 다 나오네요. Optimize mode가 나옵니다. Optimize mode. 말 그대로 디폴트는 그냥 내가 세팅 안 해도 그냥 기본적으로 설정되는 최적화기를 말하는 거죠. 자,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자, 요거 요 두 가지 말만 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choose라고 되어 있는데 디폴트는 이제 choose입니다. Choose인데 자, 일단은 최적화기는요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됩니다. 하나는 rule based optimizer라고 그러고 하나는 cost based optimizer. 자, 이거는 이제 공식 기반 최적화기다. 이건 비용 기반 최적화기다. 룰이 이제 공식이라는 뜻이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SQL 명령을 날리면은 일단은 우리가 선택한 이 optimize 모드에 따라 우리가 이제 실행 계획을 세우는 그 방법이 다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rule based optimizer냐, cost based optimizer냐에 따라서 이제 뭘 하냐면은 optimal plan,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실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optimal 어떤 적절한 어떤 플랜을 이렇게 이제 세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raw source generator라는 놈이 있는데 optimal plan이라는 거는 이 적절한 계획이라는 건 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이 select 문이 한 100줄 낸다. 그럼 뭐 이 실행 계획도 막 굉장히 복잡하겠죠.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 가지 optimal plan이 나오는데 이제 그 optimal plan 중에 이 가장 최적화된 플랜이 아니라 여러 가지 optimal이 적절하다는 뜻이잖아요. 적절한 플랜 중에 이제 가장 최적화된 플랜을 우리가 이제 실행 계획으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데이터베이스 실행 엔진이 execution 실행 엔진이 이제 이 실행 계획대로 어떤 결과를 우리가 이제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 두 개 중에서 저희는 뭘 할 거냐면 일단은 rule base, 이게 이제 제일 먼저 나온 그 최적화기입니다. Rule based optimize. 이거 다음에 이제 제가 cost based optimizer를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이제 뭐 RBO 공식이라고 해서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1부터 15단계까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도 이렇게 이제 나오네요. 일단은 저희가 따로 세팅을 설정을 하지 않는다면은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데이터베이스는 뭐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DBMS는 뭘 지원하냐면 기본적으로 뭘 지원하냐면 요놈 cost based, 그러니까 비용 기반의 최적화기라는 이제 얘를 지원합니다. 얘는 오라클 기준으로 하자면은 1970년대 만들어지면서 제일 먼저 얘부터 시작을 했어요. 얘부터. 그럼 얘를 배울 필요가 없느냐? 자, 얘가 작동하지 않으면 얘가 얘대로 작동을 하는데 이제 얘를 배워야 되는 이유가 얘의 작동 원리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그지? 이 CBO의 어떤 작동 원리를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얘를 뭐 공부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거는 절대 얘가 아니에요. 뭐 절대 얘가 아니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얘는 좀 AI다. 그래서 얘가 좀 지능적으로 매우 이렇게 이제 얘가 계산하는데 얘는 좀 단순무식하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진짜 진주에서 서울 가려면은 비행기를 타고 가려면은, 자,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빠를 것 같죠. 얘는 그 비행기하고 자동차 걸어서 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RBO는 무조건 그냥 규칙 그대로 그냥 비행기를 타도록 이렇게 이제 어떤 실행계획을 세운다 이거죠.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내가 예를 들어서 사천공항까지 가야 되고 거기까지 가는데 뭐 한 30분, 또 비행기가 바로 뜨고 내리는 게 아니니까 거기 또 이제 여러 가지 수속을 밟고 다시 또 비행기가 저기 이제 서울에 있는 김포공항 내렸다. 내가 그러면 내가 약속 장소는 강남인데 김포공항 내려가지고 다 지하철 타고 오고 막 이런 글이, 어우, 그럼 이게 굉장히 이제 복잡하다는 얘기죠. 근데 버스를 타면은 바로 그냥 여기 계양오거리 여기서 버스 타는 데서 그냥 바로 팍 타면 시간 맞춰가지고 버스 타주 있고, 그럼 서울 가는데 3시간 5분이잖아. 강남 버스 터미널 내리면 그냥 바로 앞이죠. 그러니까 이 비용을 최적화되게 이렇게 이제 계산해서 우리 계획을 세우는 게 CBO예요. 그러니까 얘는 단순하게 걸어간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자가용으로 간다, 버스 탄다, 비행기 탄다, 뭐가 빨라? 그러면은 그냥 비행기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기에 그냥 비행기가 제일 빠를 것 같죠. 그러니까 얘는 좀 단순 무식하게 그냥 이렇게 이제 어떤 규칙 기반으로 한다는 얘기고, 얘는 그렇게만 따지는 것이 아니라 세부적인 비용까지도 우리가 계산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얘를 당연히 쓰겠죠. 하지만 얘의 세부적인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작동 원리를 알아야 얘를 또 공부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